준서는 홍대 근처 작은 카페에서 노트북을 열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은 여전히 분주했지만 그에게는 더 이상 답답하게 느껴지지 않았다. 리스본에서 돌아온 후 그는 달라졌다. 경계 없는 일상이라는 제목의 그의 블로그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퍼져나가고 있었다. 디지털 노마드의 어두운 이면, 글로벌 네트워크의 비밀. 하지만 그는 조심스러웠다. 민호의 이름도 구체적인 회사명도 언급하지 않았다. 단지 경험으로만 썼다. 띵동. 낯선 번호에서 이메일이 왔다. 준서 씨, 당신이 쓴 글 흥미롭게 읽었습니다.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제이가. 준서는 삭제 버튼에 손을 올렸다가 멈췄다. 발신자 아이피를 추적해보니 베를린이었다. 그리고 이메일 말미에 첨부된 사진 한 장. 리스본 파두 바에서 찍힌 그와 나연의 뒷모습. 누군가 지켜보고 있었다. 그날 밤의 전화. 자정이 넘어 핸드폰이 울렸다. 발신자 표시 없음?
받지 마세요.
나연의 목소리였다. 육 개월 만이었다.
나연 씨? 어디 있어요?
들어야 할 게 있어요. 민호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당신 블로그 때문에.
무슨 소리예요?
당신이 쓴 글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봤어요. 그리고 몇몇 사람들이 연결고리를 찾기 시작했어요. FBI, 인터폴, 그리고
나연이 숨을 고르며 말했다.
민호의 고객들도요.
준서의 등에 식은땀이 흘렀다.
제이라는 사람한테 이메일 받았죠? 그거 열지 마세요. 추적 코드 들어있어요. 대체 무슨 일이에요?
민호가 만든 네트워크는 빙산의 일각이었어요. 그 위에 진짜 조직이 있어요. 실버 루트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전 세계 주요 도시에 거점을 둔 정보 브로커 조직이에요.
준서는 숨이 막혔다. 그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었다.
어떻게 알았어요?
저도 조사했으니까요. 당신처럼요. 그리고 알아냈어요. 제가 왜 처음부터 네트워크에 들어올 수 있었는지.
왜요?
긴 침묵이 흘렀다.
제 언니가 오 년 전에 실버 루트 멤버였어요. 그리고 지금은 죽었어요.
일주일 후 준서는 베를린 테겔 공항에 내렸다. 나연이 보낸 주소로 향했다. 크로이츠베르크 지역의 낡은 아파트 건물. 나연은 달라져 있었다. 머리를 짧게 자르고 검은색 옷을 입고 뭔가 더 날카로워진 느낌이었다.
왜 온 거예요?
나연이 물었다.
혼자 할 수 없잖아요. 당신도요.
나연이 작게 웃었다.
준서 씨는 여전히 순진하네요.
아파트 벽면은 온통 사진과 메모로 뒤덮여 있었다. 세계 지도에 빨간 실로 연결된 도시들. 방콕, 두바이, 부에노스아이레스, 케이프타운. 그리고 중심에는 한 사람의 사진. 민호가 아니었다.
이 사람이 누구예요? 카를로스 산토스. 실버 루트의 실제 운영자예요. 포르투갈 출신이에요.
민호는 그냥 아시아 지역 관리자일 뿐이었어요.
당신 언니는요?
삼 년 전 프라하에서 추락사했어요. 경찰은 자살이라고 했지만 언니는 그럴 사람이 아니었어요.
나연의 목소리가 떨렸다.
언니의 마지막 메시지에 이것만 남아있었어요.
실버 루트를 조심해. 그들은 끝까지 추적해.
준서는 나연의 어깨에 손을 올렸다.
그래서 네트워크에 들어간 거예요? 복수하려고?
처음엔 그랬어요. 근데 안에 들어가니까 너무 컸어요. 혼자선 할 수 없었어요.
나연이 준서를 똑바로 바라봤다.
그런데 당신이 나타났어요. 순진하지만 용감한 사람이.
순진하다는 말 좀 그만해요.
두 사람은 웃었다. 처음으로 편하게. 제이의 정체. 다음 날 그들은 베를린 미테 구역의 해커스페이스를 찾았다. 나연의 연락책 막스를 만나기 위해서였다.
제이는 제이슨 리라는 사람이에요.
막스가 모니터를 가리켰다.
전직 씨아이에이 분석관이었어요. 지금은 프리랜서 정보원이고요.
그가 왜 저한테 연락한 거죠?
당신 블로그가 실버루트의 약점을 건드렸거든요. 여러 나라 정보기관이 몇 년째 추적하고 있었는데 단서를 못 찾았어요. 그런데 당신이 내부자 증언을 올린 거예요.
저는 구체적인 걸 안 썼는데요.
그게 핵심이에요.
막스가 설명했다.
당신이 쓴 동남아시아 coworking space,
데이터 마이닝 프로젝트, 분산 조직 구조, 이런 키워드들을 조합하면
패턴이 보여요.
제이는 그 패턴을 이용해서
실버루트의 다른 셀들을 찾고 있는 거예요.
그럼 저희를 이용하려는 건가요?
아니요.
새로운 목소리가 들렸다. 문이 열리고 동양인 남자가 들어왔다. 사십 대 초반, 정장 차림, 그러나 편안한 분위기.
제이슨 리입니다. 직접 만나고 싶었어요. 당신들을 이용하려는 게 아니에요.
제이슨이 커피를 마시며 말했다.
협력하자는 거예요.
무슨 차이가 있어요?
나연이 날카롭게 물었다.
당신들은 내부 정보가 있어요. 저는 자원과 네트워크가 있어요. 실버 루트를 무너뜨리려면 둘 다 필요해요.
준서가 물었다.
왜 그렇게까지 하려는 거예요? 씨아이에이 그만뒀다면서요.
제이슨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제 파트너가 오 년 전 실버 루트를 추적하다가 죽었어요. 프라하에서요.
나연이 벌떡 일어났다.
언제요? 정확히 언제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 일이요. 왜요?
나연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제 언니도 그날이었어요. 같은 날, 같은 도시에서.
세 사람은 서로를 바라봤다. 우연이 아니었다.
프라하에 가야 해요.
나연이 말했다.
거기에 답이 있어요. 프라하 카를교 위에서. 삼 일 후 그들은 블타바강을 내려다보는 카를교 위에 서 있었다. 나연의 언니 민지가 발견된 곳이었다.
여기서 뛰어내렸다고 했어요.
나연이 난간을 붙잡았다.
근데 이상한 게 언니는 고소공포증이 있었어요. 이 다리조차 무서워했어요.
제이슨이 자료를 꺼냈다.
제 파트너도 같은 방식이었어요. 강물에서 발견됐고 자살로 결론 났어요.
근데 그 전날 둘 다 같은 호텔에 묵었어요.
어디요?
올드타운 스퀘어 근처 호텔 유로파.
그들은 즉시 호텔로 향했다. 오래된 아르누보 건물이었다. 로비에서 매니저를 만났다.
오 년 전 기록이요?
매니저가 컴퓨터를 확인했다.
그 시기에 사고가 있었죠. 컨퍼런스 때문에 손님이 많았는데.
무슨 컨퍼런스요?
유럽 디지털 노마드 서밋이요. 매년 삼월에 열려요.
퍼즐 조각이 맞춰지기 시작했다. 호텔 유로파의 비밀. 그날 밤 준서는 호텔 지하 아카이브를 뒤졌다. 제이슨이 매니저를 설득해서 들어갈 수 있었다.
있어요.
준서가 낡은 파일을 꺼냈다. 이천이십 년 서밋 참가자 명단. 명단을 훑어보던 나연이 멈췄다.
언니 이름이 있어요.
그리고 그녀가 손가락으로 다른 이름을 가리켰다.
민호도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 카를로스 산토스 실버 루트의 우두머리 서밋은 위장이었어요.
제이슨이 분석했다.
실제로는 실버루트 멤버들의 연례 모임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당신 언니와 제 파트너는 그걸 알아낸 거고요.
그럼 민호는 처음부터.
준서가 말했다.
네. 그는 오 년 전부터 핵심 멤버였어요. 나연 씨를 네트워크에 끌어들인 것도 우연이 아니에요. 감시하기 위해서였죠.
나연이 주먹을 쥐었다.
그럼 저는 계속 이용당한 거예요.
제이슨이 말을 끝냈다.
하지만 이제는 아니에요. 이제 우리가 이용할 차례니까요.
역습의 시작. 다음 날 그들은 베를린으로 돌아왔다. 막스의 해커스페이스에서 작전을 계획했다.
올해 서밋이 이 주 후에 열려요.
막스가 화면을 띄웠다.
장소는 바르샤바예요.
우리가 잠입해요.
준서가 말했다.
미쳤어요?
나연이 반대했다.
들키면 언니처럼 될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준비해야죠.
제이슨이 가방에서 작은 기기들을 꺼냈다.
도청 장비, 추적기, 그리고 이건.
그가 유에스비 드라이브를 내밀었다.
실버루트의 전체 서버를 털 수 있는 웜이에요. 우리 팀에서 삼 년 걸려 만들었어요.
서버에 꽂기만 하면 돼요.
준서가 물었다.
삼십 초만 있으면 돼요. 그럼 전체 데이터가 우리 서버로 복사돼요.
나연이 결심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해요, 언니를 위해서라도.
준서가 그녀의 손을 잡았다.
혼자가 아니에요, 이번엔.
이 주 동안 그들은 준비했다.
가짜 신분, 위조 초대장, 탈출 루트. 제이슨의 네트워크가 모든 걸 준비해줬다. 그리고 마침내 바르샤바행 비행기에 올랐다. 창밖으로 베를린의 불빛이 멀어졌다. 준서는 나연을 바라봤다. 그녀는 긴장한 얼굴로 창밖을 보고 있었다.
무서워요?
준서가 물었다.
아니요.
나연이 그를 보며 미소 지었다.
당신이 옆에 있으니까요.
비행기가 구름 위로 올라갔다. 아래는 어둠이었지만 위는 별이 빛나고 있었다. 준서는 노트북을 열었다. 새 글을 쓰기 시작했다. 경계 없는 일상 이 추적자들.
우리는 도망치는 게 아니다. 진실을 쫓고 있다.
바르샤바 구시가지의 브리스톨 호텔은 화려했다. 샹들리에가 반짝이는 로비, 턱시도를 입은 사람들, 그리고 곳곳에 배치된 보안 요원들. 유럽 디지털 노마드 서밋이라는 이름 아래 실버 루트의 연례 모임이 시작되고 있었다.
초대장 확인하겠습니다.
준서는 가짜 명함을 건넸다. 케빈 박, 싱가포르 기반 블록체인 개발자. 제이슨 팀이 만든 완벽한 신분이었다. 옆에 선 나연은 그의 비즈니스 파트너 소피아 정으로 위장했다.
환영합니다. 오 층 그랜드 볼룸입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자 나연이 작게 숨을 내쉬었다.
첫 관문 통과.
준서가 속삭였다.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엘리베이터가 오 층에 멈췄다. 문이 열리자 또 다른 세계가 펼쳐졌다. 약 이백 명의 사람들이 와인을 마시며 담소를 나누고 있었다. 겉보기엔 평범한 네트워킹 파티였다. 하지만 준서는 알고 있었다. 이 사람들은 전 세계에서 온 정보 브로커들이었다. 합법의 경계를 넘나들며 데이터를 사고파는 사람들.
저기.
나연이 턱짓으로 가리켰다. 구석 브이아이피 공간에 민호가 서 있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처음 보는 남자. 은발의 오십 대 남성, 고급 수트를 입고 샴페인을 들고 있었다.
카를로스 산토스.
준서가 중얼거렸다.
계획대로 가요.
나연이 말했다.
저는 민호를 유인할게요. 당신은 서버룸으로.
위험해요.
알아요.
나연이 그의 손을 꽉 쥐었다.
하지만 해야죠.
그녀가 군중 속으로 사라졌다. 준서는 심호흡을 하고 반대편 복도로 향했다. 서버룸 잠입. 제이슨이 준 호텔 평면도에 따르면 서버룸은 육 층 끝 구석에 있었다. 일반 손님은 접근할 수 없는 구역이었다. 준서는 화장실로 가는 척하며 복도를 빠져나갔다. 비상계단을 올라 육 층으로. 복도는 조용했다. 너무 조용했다.
거기서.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다. 보안 요원이었다. 덩치 큰 동유럽 남자.
아, 죄송합니다. 화장실 찾다가 길을 잃었네요.
준서가 웃으며 말했다.
이 층은 손님 출입 금지입니다. 내려가세요.
알겠습니다.
준서가 돌아서는 순간 복도 반대편에서 알람이 울렸다. 화재 경보였다. 제이슨이 원격으로 작동시킨 것이었다. 보안 요원이 무전기를 들었다.
육 층 동쪽 화재 경보 확인.
그가 달려가는 사이 준서는 재빨리 서버룸 문으로 향했다. 전자잠금장치. 제이슨이 준 해킹 도구를 꺼냈다. 작은 유에스비 같은 장치를 카드 리더기에 댔다. 삼 초, 오 초, 칠 초. 삑 하고 초록불이 들어왔다. 문이 열렸다. 준서는 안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서버룸은 생각보다 작았다. 하지만 벽면을 가득 채운 서버 랙들이 조용히 윙윙거리고 있었다. 메인 서버를 찾았다. 준서는 제이슨이 준 유에스비를 꺼냈다. 손이 떨렸다.
삼십 초만 있으면 된다.
유에스비를 포트에 꽂았다. 화면에 프로그램이 실행되기 시작했다. 진행률 바가 천천히 올라갔다. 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그때 문이 흔들렸다. 누군가 열려고 하고 있었다.
망할.
준서가 중얼거렸다. 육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문 열어! 안에 누구야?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쾅! 문이 부서지기 시작했다. 구십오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백 퍼센트. 완료. 준서는 유에스비를 뽑아 주머니에 넣었다. 문이 활짝 열리며 세 명의 보안 요원이 들이닥쳤다.
손들어.
준서는 손을 들었다. 그리고 웃었다.
너무 늦었어요.
같은 시각 오 층 볼룸. 나연은 민호 앞에 서 있었다.
나연?
민호의 눈이 커졌다.
어떻게?
오랜만이에요, 민호 씨.
나연이 차갑게 말했다.
아니, 이제 본명으로 불러야 하나요? 박민수 씨?
민호의 표정이 굳었다.
여기서 나가 지금 당장.
왜요? 무서워요. 제가 뭘 알까봐?
넌 모르는 게 나아.
언니 얘기예요?
나연의 목소리가 떨렸다.
오 년 전 프라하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요. 당신이 거기 있었다는 것도요.
민호가 그녀의 팔을 붙잡았다.
조용히 해 여기 사람들 앞에서. 그런 말하면 너도 내 언니처럼 돼.
협박이에요.
경고야.
민호가 주변을 둘러봤다.
카를로스가 날 부르고 있어. 너 여기서 나갈 때까지 기다려줄 수 없어.
그가 나연을 복도로 끌고 갔다. 아무도 없는 비상계단.
진짜로 뭘 알고 싶어?
민호가 물었다.
전부요.
민호가 담배에 불을 붙였다.
내 언니 민지는 똑똑했어. 너무 똑똑해서 문제였지. 프라하 서밋에서 실버 루트의 실체를 알아챘어. 우리가 단순한 정보 브로커가 아니라는 걸.
그게 뭔데요?
우린 세계 정부들의 하청업자야.
민호가 쓴 웃음을 지었다.
씨아이에이, 엠아이 육, 모사드? 공식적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을 우리가 대신해 데이터 수집, 감시, 때로는 제거도. 민지는 그 증거를 찾았어.
나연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래서 죽인 거예요? 내가 아니야.
민호가 고개를 저었다.
카를로스의 명령이었어. 나도 몰랐어. 그날 밤까지는.
거짓말.
믿든 말든.
민호가 담배를 버렸다.
난 그 후로 나가려고 했어. 근데 못 나가. 한번 들어오면 죽을 때까지 여기야. 그래서 널 막으려고 했던 거야. 네트워크에 들어오게 해서 감시하면서.
그럼 발리에서, 치앙마이에서, 리스본에서 전부.
미안해.
민호가 진심으로 사과했다.
하지만 그게 너를 살린 방법이었어.
나연은 총을 꺼냈다. 제이슨이 준 작은 권총.
언니를 죽인 사람이 누군지 말해요.
나연.
지금 당장.
민호가 한숨을 쉬었다.
빅터 카를로스의 오른팔이야. 러시아 출신 전직 에프에스비 요원. 그가 프라하에서 민지를 처리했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 팔 층 카를로스 스위트룸에.
그때 무전기에서 소리가 났다.
육 층 서버룸 침입자 확보.
동양인 남성.
민호가 나연을 봤다.
너희 둘이었구나.
당신은 어느 편이에요?
나연이 물었다. 민호는 오랫동안 망설이다가 말했다.
내 편. 하지만 오늘만은.
그가 무전기를 꺼냈다.
침입자는 내가 처리하겠다. 오 층 비상구 쪽으로 이동 중이다.
그가 나연에게 카드키를 건넸다.
팔 층 서비스 엘리베이터 키야. 빅터는 지금 스위트룸에 있어. 혼자.
왜 도와요?
빚을 갚는 거야, 민지한테.
민호가 계단을 내려가며 말했다.
준서는 내가 꺼내줄게. 넌 내일 해.
나연은 서비스 엘리베이터를 타고 팔 층으로 올라갔다. 스위트룸 복도는 고급스러웠다. 끝에 이중문이 보였다. 문 앞에 경호원이 한 명 서 있었다. 나연은 심호흡을 하고 다가갔다.
카를로스 씨가 부르셨어요.
확인하겠습니다.
경호원이 무전기를 들려는 순간 나연이 움직였다. 제이슨에게 배운 격투술. 목을 정확히 쳐서 기절시켰다. 경호원이 소리 없이 쓰러졌다. 나연은 문을 열었다. 넓은 거실, 바르샤바 야경이 보이는 통창. 그리고 소파에 앉아있는 남자. 빅터였다. 이 미터는 되어 보이는 거구, 삭발, 차가운 눈빛.
누구지?
러시아 억양이 섞인 영어였다.
오 년 전 프라하를 기억해요?
나연이 총을 겨눴다.
카를교에서 여자 하나를 죽였죠.
빅터의 표정이 변하지 않았다.
많이 죽였는데 누구 말이야?
박민지.
아.
빅터가 고개를 끄덕였다.
기억나. 끝까지 저항했지. 강에 빠뜨리는데 애먹었어.
나연의 손가락이 방아쇠에 걸렸다.
쏘지 못할 거야.
빅터가 웃었다.
넌 살인자가 아니니까.
틀렸어요.
나연이 방아쇠를 당겼다. 탕. 총성이 울렸다. 하지만 빅터는 이미 움직이고 있었다. 총알이 어깨를 스쳤다. 그는 테이블을 차 나연에게 날렸다. 나연이 옆으로 피했다. 빅터가 달려들었다. 두 사람은 격투를 시작했다. 하지만 체급 차이는 명확했다. 빅터의 주먹이 나연의 얼굴을 강타했다. 나연이 바닥에 쓰러졌다. 총이 멀리 날아갔다.
이제 내 차례야.
빅터가 총을 집어들었다. 그때 문이 열렸다.
빅터.
준서였다. 그리고 그 뒤에 민호가 있었다. 빅터가 총구를 돌렸다. 탕탕. 준서는 옆으로 굴렀다. 민호가 재빨리 화병을 던졌다. 빅터의 머리를 맞췄다. 그 틈에 나연이 일어나 빅터의 다리를 걸었다. 거구가 휘청거렸다.
창문으로.
민호가 소리쳤다. 세 사람이 동시에 빅터를 밀었다. 거대한 통창이 깨지며 빅터가 팔 층 아래로 떨어졌다. 쾅! 아래서 비명소리가 들렸다.
가야 해.
민호가 말했다.
경비들이 올라올 거야.
유에스비는?
나연이 물었다.
여기.
준서가 주머니에서 꺼냈다. 그때 박수 소리가 들렸다. 세 사람이 돌아봤다. 카를로스 산토스가 발코니에서 들어오고 있었다. 옆 스위트룸에서 넘어온 것이었다.
인상적이군.
카를로스가 말했다.
빅터를 쓰러뜨릴 줄이야.
끝났어요.
준서가 유에스비를 들어 보였다.
당신들 데이터 전부 여기 있어요. 이미 전송됐고요.
카를로스가 웃었다.
그래서 어쩔 건데? 경찰에 신고? 에프비아이에 넘겨?
그럴 생각이에요.
순진하군.
카를로스가 담배에 불을 붙였다.
우리 고객이 누군지 알아? 그 에프비아이야 씨아이에이도 엠아이식스도 모사드도 우린 그들의 검은 손이야. 그들이 공식적으로 할 수 없는 일을 대신하지.
그래서요?
그들이 우릴 보호해. 어떤 증거를 내놔도 묻힐 거야. 오히려 너희가 위험해질 거고.
나연이 총을 겨눴다.
그럼 여기서 끝내죠.
나 죽여도 달라지는 건 없어.
카를로스가 차분히 말했다.
실버 루트는 조직이야. 한 사람이 사라져도 다른 사람이 그 자리를 채우지.
그럼 어쩌라는 거예요?
준서가 물었다. 카를로스가 명함을 꺼냈다.
합류해. 너희 둘 다 재능 있어. 특히 나연, 넌 복수심이 있고 그게 이 일에 필요한 거야.
미쳤어요.
생각해봐. 시스템을 바꿀 수 없으면 시스템을 이용하는 거야.
안에서부터 민호가 나섰다.
카를로스, 그만해.
민호, 네온 빠져.
안 돼.
민호가 총을 꺼냈다. 카를로스를 향해. 모두가 놀랐다.
뭐 하는 거야?
카를로스가 물었다.
끝내는 거야. 오 년 전에 했어야 할 일을.
민호가 방아쇠를 당겼다. 탕. 카를로스가 비틀거렸다. 가슴에서 피가 흘렀다.
미친.
카를로스가 바닥에 쓰러졌다.
가.
민호가 소리쳤다.
지금 당장.
당신은요?
나연이 물었다.
난 여기 남아 책임져야지.
민호가 쓸쓸히 웃었다.
너희한테 십 분 벌어줄게. 그 안에 나가.
민호 씨.
가라고.
민호가 다시 소리쳤다.
민지한테 미안하다고 전해줘.
준서가 나연의 손을 잡았다.
가요.
두 사람은 복도로 뛰어나갔다. 뒤에서 알람이 울렸다. 탈출. 호텔은 혼란에 빠졌다. 빅터의 추락, 카를로스의 총격, 화재 경보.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며 대피하고 있었다. 준서와 나연은 군중에 섞여 일 층으로 내려갔다. 밖에는 제이슨이 차를 대기시켜 놓고 있었다.
타.
차가 출발했다. 뒤에서 경찰 사이렌 소리가 들렸다.
유에스비는?
제이슨이 물었다.
여기.
준서가 건넸다.
잘했어. 이제 전 세계 언론에 뿌릴 거야.
소용 있을까요?
나연이 물었다.
카를로스가 말했어요. 정부가 보호한다고. 그래서 언론이야.
제이슨이 설명했다.
정부는 여론을 무시 못해. 이게 공개되면 정치적 스캔들이 돼. 실버 루트는 버려질 거야.
차는 바르샤바를 벗어나 고속도로로 달렸다.